다 종이야. 그러니까 그쪽을 보면 안 돼. 그게 좋은 쪽이야.
아, 이게 좋은 쪽이야?
어, 종이 쪽부터 쭉 넘기고.
딜렌, 바보,
그다음에 여기 막 이렇게 이거는 그냥 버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보는 거야.
바보라고 하지 마요.
어, JJ 맥카티 하나 있고 루키. 그다음에 블레이크 호럼.
I got a Trey Benson, Five star.
어, 너무 카드 나왔어?
어, 이거 number card.
누구 이름이 뭐야? 브락 바월이야 설마?
야.
제일 좋을 거야 아마. 걔 네가 이겼을 거야.
그거
브락 out of 99?
Rookie. I don't know.
Out of 129 아니면 199?
199? 499? I don't know.
와.
Malik Nabers, Rock Out.
다 락아웃 싸.
할머니.
네가 지금 나온 게 제일 비싸.
아, 그래?
어.
rookie랑 rookie들은 난 다 놔둘게.
Bo Nix.
보닉스 좋은데
Rookie.
근데 base잖아.
그래도.
Base. 그래도.
아빠는 블레이크 호럼 patch가 나왔는데 쓸데없는 게 나왔네.
뭐가 좋다고? 어, Brock Boyer?
어?
Brock Boyer?
브락 바워.
Okay.
제가 tight end 중에서 지금 number one이야. 작년에.
Tight end sucks, bro.
I know.
Quentin Johnston, Breece Hall, CJ Stroud.
Nothing.
Base 아니지 이거?
그 base야. 아, green이야. 그 넘버 있을 걸 뒤에 다이아나 봐봐.
Base.
넘버 있는.
뭐야, 또 브락 바월이야?
아닌가? 넘버 없다. 브락 바워 By the Storm은 싸. 한 1불 2불 해.
네.
이거는 진짜 뭐 아니면 도야. 그렇게 넘버 카드가 나오든지 카붐 안 나오면은
아니면 아니 돈 있는.
그냥 base rookie도?
그냥 버리는 거야. 안 사야 돼. 이게 블래스터에 29불이었잖아.
어, base rookie도
Base rookie는 제이든은 한 3, 4불 해.
원래 다른은 뭐지? 이렇게 엎드리잖아요.
예전에 조던 96,
이런 거, 이런 거.
할머니 내일도 여기
97 때도 다 그랬어.
그리고 이 얘네는 말도 안 되게 이게 green parallel인데 어떻게 알아?
너 호텔 가서 잘 거야?
Green parallel인지 모르지. 나는 맨날 보니까 알지.
호텔 가서 같이 자려고 호텔에서 잘래?
삼촌 이겼어 다이나.
아니, 네가 하고 싶은 거.
타이릭 힐.
제이든 다니엘로 넘버 안 나오는 이상
땀 들고 가서 잘까?
브락 바울스 쟤 때문에?
어, 그냥 졌어.
조던 모건.
오빠 가보고 말하는 거야. 끝나지도 않아.
야, 원서가 옛날처럼 그 그동안
네.
땡.
호텔에 둔 게 옛날처럼 그런 호텔이야?
어?
어.